아! 전멸의 10교! 야, 둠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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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피! 아니, 이 새끼. 아니, 씨발, 구슬 날리니까 뒤지질 않네, 이 새끼. 와, 씨발! 지린다. 어때, 묶을 수 있어? 야, 이 개새끼야! 120 처박네. 나 꼭, 씨발, 꼭 씹혔어! 꼭 씹혔어! 아, 내가, 씨. 아, 10년 만에 하는 거라 다 까먹었어. 나 아직 2코인째다. 더 이상 코인 안 써. 내가 이 맵은 좀 잘하거든.
잠시 후.
어디였더라? 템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? 아닌가? 어?
Heavy machine gun.
이거 heavy machine gun 챙겨가려고 준 거야?
자, 둠피 소리 듣고 둠피 찾아. 어? 둠피가 어디 갔지? 소리가 들렸는데? 하지만 니 뒤에 나 있다. 나 개새끼야! 바로 추락? 아, 바닥이 차다. 아, 주위를 살펴보는 파라 둠피스트가 어디 날아다니지 않을까. 처음부터 조심스럽게. 자, 둠피스트 출격합니다! 라이징 어퍼컷!